네, 안녕하세요. 취미부자 우탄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이제 커피에 대해서 조금 취미를 붙여볼까 이렇게 촬영을 시작하게 되었고, 가찌아클래식프로, 어, 많이들 사용하시는 가정용 에스프레소 머신인데, 어, 사실 저는 이걸 사지 않았습니다. 어, 선물을 받았고, 저희 고모님께서 한 사에서 오 년 정도 사용하시던 것을 저에게 주셨고, 어, 한동안 좀 사용하다가 커피가 너무 묽고 맛이 없다고 느껴졌어 가지고 뭐 기본적인 에스프레소 세팅이라든지 원리는 알고 있었으나 아, 대충 내려 먹으니까 여-, 역시 맛이 대충 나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한 몇 개월째 이제 방치하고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물때도 좀 많이 끼고, 어, 이거를 좀 어떻게 잘 사용할 수 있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다가 어, 나름 큰 맘을 먹고 바라짜 엔코 이에스피를 사게 되었고, 점점 이제 애정을 갖고 커피 생활을 좀 시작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부모님께서 이런 기계를 잘 만지시지 못하다 보니까 관리가 전혀 됐지 않았고, 가지고 와서 분해해서 닦고 다시 조립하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며칠 또 사용하다가 몇 개월이 지나니까 또 이렇게 지저분해졌는데, 어, 지금 디스케일링 용액도 한번 샀고, 오늘은 바라짜 엔코, 아, 바라짜 엔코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가찌아클래식프로, 어, 요 놈을 한번 제대로 분해를 해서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 사실 제가 분해를 했습니다. 어, 분해를 했는데, 아, 좀 멀다. 아, 찍지 못했죠. 예, 유튜브 촬영이 처음이다 보니까 예, 많이 어수선합니다. 제 머릿속도 어수선하고 지금 앵글도 어수선하고, 어, 그냥 저희 기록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어, 요렇게 이제 가찌아클래식프로 같은 경우에는 물통이 이렇게 있는데, 자, 물통을 빼고 여기를 보면은 이제 나사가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 요게 두 개를 빼시고, 아, 이미 빼놨습니다. 요거는 조금 안에 박혀 있어서 어, 나사가 먹을까봐 조금만 분해를 해놓고, 그리고 이렇게 빼게 되면은, 어, 첫 번째로 가장 당황을 했죠. 어, 요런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서 찾아보지 못했는데, 어, 여기 있는 어떤 뭐 전기선인데 얘가 어디로 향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면 여기, 여기에 있는 살짝 날카로운 부분, 여기를 잡고 그냥 음, 빼주시면 되는데, 제가 다시 해보니까 잡는 게 아니고 밑으로 살짝 누르는 거네요. 예, 누른 상태에서 하면은 아주 수월하게 빠집니다. 이렇게 하면은 첫 번째 이제 물받이가 어, 분해가 된 모습이고, 안에를 보시면 자, 요렇게 좀, 음, 되어 있는데, 어, 요 전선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에 보관을 하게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제가 이게 지금 빠져 있는 게 보시면은, 어, 좀 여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 오피비 밸브 요것도 이제 나중에 튜닝을 할 예정인데, 아, 제주도에 살다 보니, 어, 배송비가 너무 아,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좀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백 원, 천 원짜리를 사는데 배송비가 육, 칠천 원 들면 아, 좀 섭섭하죠. 예. 여기에 들어있는 이제 호스가 있고, 지금 여기 두 개 보이시는 요 부분이 호스가 두 개가 있었는데 그 호스도 너무 지저분해서 이미 빼놓은 상태입니다. 자, 조립할 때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 조립할 때 이제 이거 뺄 때 꿀팁, 다시 넣을 때 꿀팁까지 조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된 상태고요. 예, 사실 이게 처음 촬영이다 보니까 이미 다 빼놓은 상태에서 어? 유튜브 한번 찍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을 하다가 부랴부랴 다시 카메라를 켜고 지금 현재 이제 빼놓은 상태는 다 이제 싱크대 안으로 처박아 놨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 자, 여기 이제 고무 가스켓이 보이는데 저 고무 가스켓이 지금 굉장히 단단해진 상태입니다. 이게 보다 보니까 어, 뭐 이제 교체 주기가 육 개월이다, 몇 뭐 이 년, 삼 년이다 라고 알고 있는데, 어, 보시다시피 굉장히 더럽죠. 예. 그리고 고무가 경화가 돼서 거의 단단함이 이 여기랑 고무랑 거의 비슷한 수준이어서 저거를 또 한참 빼다가 현재는 포기한 상태인데, 가스켓을 한번, 어, 구매를 하고 조금 더 저기는 공부를 한 다음에 빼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뺐는데 껴지지도 않고 빠지지도 않고 찢어지고 하면 또 재미없잖아요. 네. 일단은 빼놓은 데까지 청소를 하고 디스케일링까지 하는 영상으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왼편에 있는 게 그 뭐라고 하나요? 어, 어, 생각이 안 납니다. 아, 커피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생각이, 아, 말을 하다 보면 생각이 날까요? 아무튼 오른쪽에 있는 저 촘촘하게 뚫린 곳이 이제 샤워스크린, 그 다음에 이게, 어, 자막 달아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빼놓은 너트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십자 나사선 돌리다가 살짝 이가 먹었는데 조심해야겠습니다. 이거 골치 아픈데. 음. 이게 샤워 스크린이고 얘가 아, 디퓨저. 그래. 어, 이렇게 공부하는 겁니다. 같이 하시죠.
어, 이렇게 초점이 안 맞네. 이렇게 보시다시피 음, 곰팡이가 예, 있죠. 어, 이 곰팡이가 어, 이 기기가 문제가 아니고 어, 제주도에 살다 보면은 이 습기와 좀 친해져야 되는데 이제 다가올 이제 거의 여름철이 다가와서 깜짝하는 순간 그냥 깜짝 놀랍니다. 예, 제 유행어입니다. 어, 깜짝하는 순간 아주 깜짝 놀라는 예, 그런 이제 곰팡이들을 볼 수 있는데 이제 나무 이런 선반, 특히 라탄, 야, 라탄에 정말 곰팡이가 많이 있으니까 제주도 이제 뭐 살겠다. 언제쯤 뭐 사실 일이 있지 않겠습니까? 저도 여기 살고 있는데요. 인생 모르는 겁니다. 자, 아무튼 이제 설거지 이제 싱크대 앞에서 제가 워낙 이렇게 토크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별의별 말을 다 하는데 어, 조금 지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어, 씻을 건 다 씻어왔고, 또 이상한 말 하네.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남자들 특 아시죠? 이런 거 한번 뽑았으면 밑져야 본전 모든 것을 다 일단 닦고, 아까우니까. 지금 뭐 영상이 어떻게 나오고 있건 말건 신경 쓰지도 않고 이제 켜놓고 떠들어 제끼는 겁니다. 예, 와이프가 이 모습을 보고 있으면 얼마나 웃을지 상상이 갑니다. 초점도 안 맞아 있었구나. 이런 얼룩들은 좀 많이 없어졌는데 이게 또 마르고 나면 다시 생길지 어쩔지. 자, 이렇게 보시면 예, 물때가 엄청납니다. 스테인리스는 참 예쁘고 고급스럽고 좋은데 지문이 남는다던가 이런 게 정말 싫죠. 예. 새 거일 때, 그 비닐 깠을 때가 가장 이쁠 때지 않나. 스테인리스는 한번 사용하고 나면 어, 관리가 귀찮아지고 어렵다. 음, 여기 이런 데 관련된 꿀팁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은 노하우 좀 전수를 해 주십시오. 누가 볼지는 모르겠지만 댓글도 달아주실 수 있으면은 달아주세요. 뭐 서로 아는 거 공유하고 그게 이제 스투, 유튜브의 이제 순기능 아니겠습니까? 자, 열심히 닦는데 역시나 지워지지 않는다. 아휴.
이거는 스팀하는 그 이거를 레버라고 해야겠죠? 어, 스팀 레버인데 대충 닦아주고 구연산으로 한번 뭐 닦아보든 어, 방법을 좀 찾아봐야겠네요. 반짝반짝해야지 이쁜 게 또 이런 스댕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밑에도 한 번씩 좀 닦아주고. 그래, 한 두어 달 사용 안 한 것 같은데 그 전까지는 그래도 한 열대 번 사용을 했어서 음. 저희 커피 썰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어, 이제 천천히 하나씩 어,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가 없다고 촬영이 중간에 끊겼는데 예, 다시 시작해 볼게요. 넣고 여기 맞춰서 자, 저는 뭐 라쳇으로 이렇게 하고 있지만 뭐 이런 거 없으면은 그냥 육각 렌치 같은 거 있으시면 됩니다. 이것도 이렇게 해서 누가 봐도 여기가 튀어나와 있으니까 이게 반대겠죠. 이렇게 되는 게 맞는 거겠죠. 어. 요 샤워 스크린도 한번 교체를 해볼까 하는데 페사도 샤워 스크린을 써보고 싶은데 맞을지 공부 중이긴 한데 예, 예, 요것도 마저 끼고 오겠습니다. 음, 너무 세게 잠그지는 마시죠. 이빨이 나갔으니까. 근데 이미 세게 잠근 것 같기도 하고. 예, 아무튼 이렇게 됐고, 자, 긴 게 있고 이렇게 짧은 게 있습니다. 예, 긴 거를 먼저 껴볼 건데 보면은 여기에 이미 이렇게 자국이 있죠. 이렇게 어, 이 부분 맨 끝에 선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미 껴있던 자리가 표시가 된 거니까 요런 거 힌트 얻으셔서 하시면 되고, 이제 긴 게 여기 첫 번째 구멍이었거든요. 반대로 이제 넣습니다. 이제 짧은 게 있는데 지금 약간 멘붕이 온 게 <laughs> 한쪽은 이렇게 잘려 있네요. 아, 한쪽은 그냥 일반 형태로 되어 있고, 근데 어디가 밑이었고 어디가 위였는지 기억이 나질 않는데 촬영을 했어야지 알 텐데, 어, 일단 변색이 된 게 물이랑 산소랑 계속 접촉을 했으니까 여기가 살짝 더, 영상엔 보이지 않는데 여기가 사, 이 부분이 살짝 더 노랗거든요. 여기는 거의 새거같이 하얗고, 음, 여기가 위에 있지 않을까. 일단 껴보겠습니다. 아니면 뭐 귀찮더라도 다시 하면 되죠. 큰일이야 나겠습니까? 일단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껴 넣고요. 긴 것도 좀 껴놔주도록 하겠습니다. 물통에 물을 흡수해야 되니까 여기 맨 밑까지 대략적으로 남겨놓으면 될 것 같고, 얘도 얘는 뭐 어떤 역할인지는 모르겠어요. 어. 얘는 물을 빨아들이는 역할 같은데, 또 어떤 유튜브의 가찌아를 쓰시는 분들을 보면 이게 또 하나만 있는 분들이 계시고, 어, 알 수가 없습니다. 정보도 많이 없고. 그래서 제가 좀 찍어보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정보를 드리고자. 예, 이렇게 됐고, 자, 요 놈을 세우게 되면 제가 아까 꿀팁을 말씀드린다고 했었죠? 짐벌이 자꾸 돌아가네. 예. 아, 꿀팁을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요거는 뭐 분해하셨을 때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영상이 없으니, 자, 요 빨간색, 요 두껍고 단단한 이 빨간색 호스를 뭘 감싸고 있는데 뭔지 모르겠지만 공학도가 아니어서 여기 밑으로 이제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요 호스가 이 빨간색 선 밑으로 들어가야 된다. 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와서 여기다가 결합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근데 이 오피브이 밸브를 할 때 다시 빼야 되는데 이게 뺄 때가 정말 힘들더라고요. 어, 다들 힘들다고 하셨는데 뭐 얼마나 힘들겠어, 그냥 힘으로 뽑으면 되지라고 했는데 뭔가 이제 부러질 것 같고, 얘는 이제 이렇게 상어 지느러미 마냥 반대로 돼 있다 보니까 낄 땐 수월하지만 뺄 때는 걸려서 이렇게 하나씩 다 걸리는 구조니까 힘들더라. 이게 조금씩 조금씩 긁어내면서 이제 뺐는데, 어, 그거 나중에 오피브이 밸브를 좀 튜닝하게 될 때, 오피브이 밸브가 맞는 표현인가? 아무튼 오피브이 튜닝을 할 때, 음, 찍을 수 있으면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일단 꼽아 놓고 올게요. 자, 요렇게 결합이 되었습니다. 예. 이게, 어, 낄 때는 뭐 나름 수월하게 잘 들어가고, 어, 제게 좀 오래된 모델이라 그런지 몰라도 고착이 되어 있던 건지 고무의 호수, 고무 호스의 변형이 있는 건지 모르겠으나, 어, 좀 약, 힘이 없으신 약하신 여성분들이 하시기에는 조금 빼고 끼기가 힘들 수 있다. 어, 남편을 활용하자, 혹은 남자친구, 아빠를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자들도 이게 수월하게 뺐다 꼈다 할 정도는 아닙니다. 뭐 제가 그렇게 약한 사람은 아니라 나름 건장한 체격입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초반에 꿀팁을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그게 어떤 부분이냐, 요 오른쪽에 있는 호스가 여기, 여기 밑에 이렇게 숨어져 있습니다. 이쪽 밑으로 숨어져 있는데 얘가 고정이 되어 있어서 뺐다가 어? 어떻게 다시 끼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자, 보시게 되면 어, 얘를 똑바로 놓게 되면 저기 어, 여기서 안 보일라나? 자, 최대한 줌을 당겨 볼게요. 아무튼 어, 여기 보인다. 여기 보이시죠? 이쪽 이쪽에 나사선이 하나 있어요. 나사가 하나. 그거를 풀어 보시면 얘가 이렇게 흔들리면서 움직입니다. 어, 얘를 그럼 유격이 생긴 상태에서 조금 이제 틀어서 보면은 어디에 호스가 껴져 있는지 알 수 있으니까, 예, 그게 좀 이제 꿀팁 아닌 꿀팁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 흰 색깔 제 밑에 이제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예, 저기에서 이 호스를 끼면 된다. 여기에 제 어, 손가락이 가리키는 요 흰 색깔 부분에 이 호스가 들어가면 된다. 요 호스를 낄 때, 뺄 때 요게 좀 유격이 생기면 편하겠죠. 이렇게 들립니다. 예. 확 다 빼버리고 싶은데, 예, 잘 모르니까 이 기계를 좀 무섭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기 얘를 움직일 때 아까 제가 이제 빼놨던 여기 있는 호스, 이제 전선들을 여기 이제 정리가 되어 있는 것들을 이제 이렇게 빼면 조금 더 유격이 생기니까 어, 낄 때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결국 사고를 쳤습니다. 요거를 이제 빼면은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 해서 그냥 무작정 힘으로 뺐는데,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것까지는 잘 빼졌는데 이제 세 번째 요게 보시면 요렇게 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걸 몰랐죠, 저는. 예. 빼다가 세 번째 게 여기가 이제 커버가 캡이 부서져서 이제 더 이상 고정이 안 됩니다. 뭐 요 정도는 소소한 사고라고 치고 이제 요거를 다시 한번 결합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전원 메인 전원 선인 것 같은데 전원이 안 켜지고 뭐 그러지는 않겠죠. 아, 다시 해놓고, 그리고 요거를 잘 꼈습니다. 하다 보니까 알게 된 사실이 요 밑에 요 호스 낄 때 얘가 맨 밑에 그 플라스틱이 돌아갑니다. 이렇게 이 호스를 이쪽으로 놓을 수도 있고, 보시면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도 다시 돌아가고 이렇게도 돌아갑니다. 그래서 돌려서 수직으로 맞춰서 꾹 넣으면은 껴집니다.
근데 웬만해서는 분해 청소를 안 하시는 게, 왜냐면 이 안에 있는 여기랑 여기는 깨끗했거든요. 근데 제 욕심에 전체 분해를 했더니 이런 불상사가 생기고 좀 힘도 드네요. 그래서 여기 밑에 있는 부분만 그때그때 잘 이제 마른 행주나 이런 걸로 잘 닦아주시면 관리가 잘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잘 이제 여기 스탠드가 있는데 여기 스탠드에 잘 맞춰서 이제 여기 있는 나사를 아까 말씀드린 여기 구멍 뚫린 나사를 결합해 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알게 된 또 다른 사실, 여기 나사가 여기만 있는 줄 알았었는데 이쪽 부분, 근데 여기도 하나가 있던 거를 발견했습니다. 근데 처음 이거를 가지고 왔을 때 까봤을 때 어떤 나사가 굴러다니길래 어디서 빠졌겠거니 했는데 그게 이 자리였던 것 같아요. 어. 어차피 뭐 이렇게 집어 던지지 않는 이상 고정 하나로만 해도 충분히 뭐 버텨줄 거니까, 안전하게 사용할 거니까 그런 부분들 상관없을 것 같고, 이제 이 선들 다시 요 제 자리로 넣어주고요. 어, 요것도 원래 이제 들어가 있던 선이니까 한 손으로 하니까 쉽지가 않네요. 어, 이렇게 이제 다 됐습니다. 이제 여기 있는 나사 결합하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어, 다시 정리. 저기 안에 있는 요, 어, 메인 파워 같아요. 여기서 모든 전선이 나오는 거 보니까 제가 이런 걸 잘 알지는 못해서 꼭 이런 자, 자력이 있는, 음, 걸로 나사를 풀고 조이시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나사 여기 한번 빠졌는데 못 꺼내오고 막 기계 뒤집어서 빼고 하다 보면 멘탈 바사삭입니다. 예. 아무튼 여기까지 됐고, 이제 이 호스를 아무래도 뺐다 꼈으니까 새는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요 최종 뚜껑 닫기 전에 확인을 하시고 닫는 게 이제, 어, 좋습니다. 그건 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제 전원선을 뽑고 한번 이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요 녀석의 원래 자리는 이제 이쪽이라 이제 물을 받았고요. 여기 이게 이제 가찌아, 어, 디스케일링 용품, 어, 정품을 일단은 구입을 해봤고, 어, 이제 가찌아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안 하시는데, 어, 뭐 왜 때문인지 모르겠어요. 어, 제일 불편한 거 이제 물, 이제 물을 넣고 뺄 때마다 요 호스 두 개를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넣어서 밀어줘야 된다. 자, 자, 잠시만요. 밀고 올게요. 자, 호스가, 어, 어, 이렇게 호스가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밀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게 호스가 또 안 잠겼잖아요? 그럼 또 넣어줘야 돼요. 물 튀기고. 아이씨. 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본심이 나와버렸네. 어. 이게 진짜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이렇게밖에 못하나? 아니면 다른 머신들도 이런 건가? 제가 알기로 이게 그래도 육십에서 팔십만 원 정도 하는 기계고 요즘 좀 할인을 해서 한 삼, 사십에 살 수 있는 것 같은데 참으로 많이 귀찮고 짜증난다. 그리고 이건 정말 어디 봐도 나오지 않는 단점인데, 어, 제 얼굴을 비추니까 네, 피해서 여기에 이제 보시게 되면 이제 물통이랑 본체랑 요만큼의 공간이 있어요. 물론 물을 받아놓고 계속 이제 사용을 안 하고 그럴 때는 물을 빼놔야겠지만 이쪽으로 하루 이틀이면 생활 먼지가 이제 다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인터넷에 뭐 가찌아 물통, 호환용품 뭐 이런 식으로 쳐봐도 나오지 않고, 이유가 있는 건지 제가 아직 커피를 잘 몰라서 그런 건지 그냥 일반적인 사용자의 입장에서는 많이 불편하다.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가찌아 클래식이라는 이제 브랜드에서 주는 신뢰도, 어, 에스프레소에 만든 이제 모양새, 맛 모두가 이제 다 그거는 인정하는 부분이니까, 예, 그렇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 한번 이제, 어, 나머지 결합을 다 하-, 하고 여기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뚜껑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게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한번 누르면 이게 바로 튕겨서 잘 되지가 않아요. 어, 그래서 이거를 한번 좀 길게 눌렀다가 빼주면 되고, 어떨 땐 또 안 켜지면 음, 몇 번 이제 누르다 보면 이제 불이 켜지는데 뭐 그런 상황입니다. 네. 어, 확실히 조금 이제 물때 같은 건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좀 지저분한 게 있어서 요거는 나중에 좀 더 어떻게 하면 청소를 깔끔하게 더 잘할 수 있을지 확인해 보고, 어, 일단은 뭐 예열이 되는 거를 기다릴 필요 없이 이쪽에서 물이 새나 안 새나만 보면 되는 거기 때문에 물을 한번 흘려 보고요. 자, 이게 찍다가 지금 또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날라갔는데, 어, 우선 이 물통에 이 가찌아 전용, 예, 용액을 절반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어, 절반은 이제 육 개월 뒤에 이제 사용하라고 이제 권장이 되어 있는데, 물론 사용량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어, 한 육, 칠 개월 정도 뒤에 다시 한번 사용하면 될 것 같고, 어, 지금 가찌아를 켜놓은 상태에서 이 물통에 저거를 절반을 넣은 상태고, 이제 max까지 이제 물을 다 채워놨습니다. 이러고 나서 삼십 분을 대기하라고 했었고, 어, 이걸 하는 동안에 잠시 이제 와이프를 데리고 오는 바람에 삼십 분이 넘었습니다. 근데 이제 주의사항이, 어, 요 추출 버튼을 먼저 누르면 절대 안 된다고 해요. 요거를 누르는 순간 이쪽 밑으로 이제 물이 나오면 이게 스케일링 액이 여기에 낄 수가 있다. 그래서 무조건 스팀 먼저 켜고, 어, 이 추출수를 누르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면 되고,